오늘 부산의 날씨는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. 아, 오늘이 어, 제칠십구 회 유엔의 날이죠. 어, 이 차 대전 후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국제연합기구가 창설됐습니다. 아, 국제평화와 그 인류 평화를 위해서 또 전쟁 방지를 위해서 뭐 그런 목적으로 아, 이 차 대전 후 국제 질서를 잡기 위한 국제, 그러니까 세계 정부가 탄생된 셈이죠. 특히 우리나라는 그 유엔에 의해서 처음으로 선거가 실시되고, 어, 국가가 건설된 나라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유엔에 가입되지도 않았던, 어, 그때 우리가 국민학교 다니고 할 때 그때 유엔의 날이, 어, 공휴일이었습니다. 기념 행사도 초등학교에서도 하고 했습니다. 그랬던 육이오, 저, 전쟁 때 또 유엔군이 참전을 했고, 그래서 우리나라를 지켜줬지요. 그리고, 어, 세계에서 유일하게, 어, 유엔 참전용사 묘지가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. 저, 어, 남구에 가면 그 유엔 묘지가 있습니다. 지금은, 어, 세계 평화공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, 거기에 육이오 때 전사한 오만여 명의, 어, 각국 참전 용사들의, 에, 무덤이 있습니다. 그만큼, 어, 유엔이, 에, 중요했는데, 정작 우리가 유엔에 가입하고 난 뒤에는 유엔의 날이 슬그머니, 어, 국경일에서 빠졌습니다. 내 생각으로는 우리나라는 진짜, 아, 유엔에 의해서 탄생된 유일한 나라고, 그 다음에 유엔이, 에, 전쟁에서 지켜준 나라고, 유엔의 지원을 받아서 개발된 나라이고, 그렇기 때문에 유엔의 날, 유엔데이는, 어, 지금도, 어, 뭐 국경일까지는 아니더라도 기념일 정도는 하고 공휴일이 돼야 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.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 유엔에 가입도 안 했을 때, 그때도 우리는 유엔데이 해서, 어, 기념행사도 하고 공휴일이었습니다. 그런데, 어, 우리가 그 유엔에 대한 생각이 글쎄요, 우리는 유엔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세계 각국에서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와서 피 흘린 그 젊은 늑들을 위해서라도 유엔의 날은 기념일로, 그 공휴일로 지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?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그리고 시원한 광안대교 야간 조명과 바다 보시면서 꿀잠 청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